비트코인 가격이 들쑥날쑥하고 여기저기서 비트코인 이야기도 많이 들리는데, 여러분들 비트코인에 투자하기 전에 적어도 비트코인이 뭔지 좀 공부를 하고 투자하면 좋겠죠?
맞습니다. 사실 2017년에 이제 암호화폐는 도박이다, 코인은 사기다 라는 이야기만 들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을 좀 알려드리고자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말씀드리는 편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영화 빅쇼트 보셨나요? 2000년대 초반에 IT 버블 붕괴, 9.11 테러, 아프간, 이라크 전쟁 등으로 미국 경기가 악화됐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경기 부양책으로 금리를 낮췄습니다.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대출을 내서 집을 사기 시작했어요. 금융기관들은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내줬죠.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 저 같아도 <laughs> 대출을 내서 집을 살 것 같아요.
그럼요. 저도 집 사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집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상품이 엄청 잘 팔렸죠. 그런데 2004년 미국 정부가 유동성 저금리 정책을 종료하면서 부동산 버블이 꺼지기 시작했어요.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금리가 올라갔고, 그러니까 즉 대출 금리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저소득층 대출자들은 원금을 미처 갚지 못하는 사태에 이르렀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점점 개인이 돈을 못 갚으니까 은행들도 힘들어졌겠죠?
그죠. 금융기관들이 대출금 회수를 못하면서 증권회사 파산이 이어졌어요. 대표적으로 리먼 브라더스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서 세계적으로 신용경색이 발생을 했고 결국 2008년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닥쳤습니다.
맞습니다.
비트코인을 설명할 건데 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을 먼저 이야기했냐고요? 바로 이 시점 2008년에 공교롭게도 비트코인 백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중앙화된 기관, 정부 혹은 금융기관, 이들이 한 결정이 이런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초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2008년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외에도 꾸준히 정부 기관, 이런 대기업들의 감시나 검열은 점점 심해지고 있는 때였고요. 이런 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무려 1980년대부터 사이버펑크라는 움직임으로 꾸준히 운동을 지속해오고 있었습니다. 먼저 사이버펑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사이버펑크는 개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감시나 검열에 저항할 것을 주장하는 사회운동입니다. 사회가 지금의 방식대로 흘러가면 개인의 자유가 심각하게 침해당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죠. 사이퍼펑크는 암호화를 뜻하는 사이퍼와 방금 말씀드린 사이버펑크를 합성한 개념입니다. 정부나 기업에게서 프라이버시를 지키려는 사람들이 암호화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고 이런 분들의 작품인 거죠. 저희는 이런 방식이 사실 일반화되었을 때 태어난 세대예요. 저희가 항상 카드로 물건을 살 때마다 제가 뭘 샀는지 어디서 어떤 금액을 샀는지가 모두 공개가 되지만 이걸 사실 감시당한다고 느끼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이게 처음 만들어질 때에는 굉장한 저항에 부딪혔고 저희도 지금은 별로 생각이 없지만 점점 공개되는 개인정보의 범위나 그 폭이 깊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익명 거래 시스템을 구현하려는 시도는 꾸준히 있어 왔던 거죠. 무려 1980년대부터. 그래서 바로 이 익명의 거래 시스템, 내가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거래를 하고 싶다, 이 시스템의 방법으로 거론되었던 것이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여기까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2008년 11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인물이 공개한 비트코인 백서는 바로 이런 사이퍼펑크 개발자들이 쌓아 올린 기술의 집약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나는 제3의 신용기관이 필요 없고 완전히 개인 간의 거래로 이뤄진 새로운 전자화폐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 라고 짧게 설명을 하면서 9쪽짜리 비트코인 백서를 보냈습니다.
정리하자면 암호화폐는 탈중앙화된 P2P 네트워크, 그러니까 개인 간 거래를 위한 전자화폐 시스템인 거고, 이 전자화폐 시스템의 가장 창시자, 가장 처음 나왔던 암호화폐가 바로 비트코인인 거죠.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인물이 만든 최초의 암호화폐 시스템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자화폐는 우리가 익숙한 개념이긴 해요.
네, 맞습니다.
그죠?
이게 게임 내에서 사용한다는 건 결국 게임사가 그걸 발행하고 여러분들이 조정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싸이월드 도토리도 마찬가지로 싸이월드가 그걸 발행할 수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정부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원 하나 달러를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것, 즉 중앙화되어 있다라는 개념이 똑같습니다. 아까 저희가 초입에 얘기했던 리먼 브라더스만 해도 굉장히 대형 금융사였고 파산을 맞고 말았죠.
극단적 예시이긴 하지만 은행이 해킹 당한다면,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파산을 당한다면
하지만 비트코인은 한 곳에 그 발행 권한이 집중되어 있지 않아요.
탈중앙화된 네트워크 기반의 거래 시스템이다.
네, P2P 거래라고 하는 건 사실 개인 간 거래를 의미하는데요. 개인과 개인이 암호화폐를 주고받을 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화된 기관이 중간에 개입하지 않고도 서로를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거래뿐만이 아닙니다. 발행조차도 중앙화된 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짜여진 소스 코드에 의해서, 프로그램에 의해서 계속 발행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런 특징은 사실 바로 비트코인이 블록체인이란 기술을 활용했기 때문인데요. 블록체인은 원장, 분산원장이라고 부릅니다. 즉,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거래 장부, 지금은 이제 사실 대부분 카드에 내역이 되지만 예전만 해도 종이에 저희가 항상 내역을 적었었죠. 이런 거래 장부를 여러 명에게 분산해 둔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 수많은 블록에 우리가 썼던 거래 내역들을 켜켜이 저장을 해둔 거고, 이 전 세계의 많은 사용자들이 똑같은 원장을 모두 공유를 하고 있는 거죠. 정확하게는 나누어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이 좀 더 정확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용하는 주거래 은행이 해킹을 당했어요. 해커는 이 은행 하나만 공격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장부가 쉽게 해킹당할 우려가 있지만 반면에 뭐 전 세계 많은 사람이 거래 장부를 공유하고 있으면 해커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해킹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설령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해킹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 수많은 나머지 사람들이 거래 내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죠.
참고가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장부의 모든 거래 내역이 전부 써 있다고 했잖아요. 비트코인이 생긴 이후부터의 모든 거래 내역을 참여하는 누구나 전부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블록체인 기술의 투명성이라고 부르는데요. 블록체인이 공개되어 있는 이상 퍼블릭 블록체인이라면 모두가 지금 처음부터의 거래 내역을 모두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누군가한테 보낸 거를 들키기 싫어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사실은 모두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이 왜 좋은 거죠?
네. 근데 비트코인은 내가 거래 그 비트코인 지갑 주소가 굉장히 난해하고 길게 돼 있어요. 어떤 숫자와 알파벳과 이런 조합들로 돼 있는데, 그래서 그 지갑 주소만 알면 제가 형사님한테 보낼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그 지갑 주소의 주인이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난해한 지갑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거 알고 여기로 비트코인이 뭐 몇 BTC씩 왔다 갔다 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지만, 근데 이 지갑의 주인이 누군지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은행 거래를 하려면 은행에 내가 누군지 증명을 하고 내가 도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뭐 기타 정보를 해서 굉장히 많은 과정을 거쳐서 계좌를 만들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냥 인터넷에서 만들면 돼요. 비트코인 지갑 주소를 만들고 그럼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신용 보증이 어렵거나 이런 식으로 은행 계좌를 만들기 힘든 분들도 비트코인 지갑 주소는 누구나 만들 수 있고 거래에 참여할 수 있다. 이게 비트코인의 특성 중 하나입니다.
네, 여러분 이게 사실 그냥 은행 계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잘 와닿지 않으실 텐데요. 아마 은행 계좌를 이번 주 투자 봄이 일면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해도 그런 신용불량자가 아니더라도 그런 제한이 있을 수 있는데, 심지어 개발도상국이라 불리는 이제 은행 계좌를 만들기 더 어려운, 신용을 보증하기 더 어려운 국가에서는 은행 계좌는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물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30%가 넘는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도 이 거래에 얼마든지 인터넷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이 비트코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네트워크상에서 발생한 거래 내역을 검증해서 블록을 생성, 이거를 채굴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채굴한 사람에게 비트코인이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건 사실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거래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은행과 같은 거래 중개기관 없이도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계속 컴퓨터를 켜놓고 그리고 새로운 블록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수행을 해야 될 겁니다. 내가 돈이 드는데 다른 사람의 거래를 위해서 이걸 계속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블록을 새로 생성하는 사람들에게 일종의 보상이 주어집니다. 이 보상에 해당하는 코인, 그러니까 가치를 가진 이 화폐 이름도 바로 비트코인인 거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라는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작업하는 사람들의 보상인 화폐 이름도 비트코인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는 비트코인이 두 가지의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죠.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사는 비트코인은 채굴자들이 채굴한 비트코인인 거죠. 네, 근데 비트코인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요. 몇 개일까요?
네, 몇 개인가요?
<laughs> 네, 2100만 개로 정해져 있는데요. 2100만 개가 모두 채굴이 되면 비트코인은 더 이상 생성이 되지 않아요.
일정한 비율대로 언제까지 몇 개가 발행이 될 것이다 라는 게 미리 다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거래에 쓰일 수 있는 것과는 별개로 발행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금이라고 불리는 희소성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21만 번째 블록을 채굴할 때마다 보상이 반감이 돼요. 그래서 제일 처음 비트코인을 채굴한 사람은 50개를 받았어요. 보상으로 비트코인 50개. 근데 쭉쭉쭉쭉쭉쭉 4년마다 줄어들어서 지금은 6.25개의 비트코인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서부터 대체 비트코인이 뭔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작동하는 시스템의 원리까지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
네. 최대한 쉽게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지만 여러분이 또 당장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 계시다면 방금 듣고도 이해가 안 된 부분, 그리고 더 궁금한 부분을 적극 제발 댓글로 <laughs> 많이 남겨주시고 거기 써있는 저희 연락처로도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